까꿍.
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숙취도 마법처럼 음주 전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숙취해소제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와디즈 서포터들이 선택한 바로 그 인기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언박싱해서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에 보면 숙취해소 꿀팁도 적혀 있고요. 한 박스에 일곱 포가 들어있고요. 또 안에 보면은 이렇게 캐스트도 들어있습니다. 소주가 없으면 맥주를 마시면 되지. 보면은 캐스트 방법이 적혀 있어가지고 참여하시고 캐스트 보상도 꼭 누리세요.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가 아담해서 술자리 가기 전에 가방에 쏙, 주머니에 쏙 넣어 다니기 너무 좋아요. 숙취해소제 제품 특징 살펴보기. 벌나무, 헛개나무 열매, 진피, 감, 감초, 갈근 등 오랜 시간 증명된 숙취해소 최고의 재료들을 선별해서 담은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 음주 전 또는 음주 전후 섭취를 해주시면 돼요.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와 함께 슬기로운 술자리 즐기기. 액상차 형식이라 물 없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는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 숙취 두려움 없이 즐거운 음주를 즐기고 싶을 때, 다음날 걱정해 술 마시는 게 두려울 때, 잦은 술자리에 건강이 걱정될 때, 하루 종일 숙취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 술자리에서 센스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을 때, 애주가필수템 핫한 숙취해소 제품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 추천드려요. 숙취로 고생하지 마시고 음주 전후 파워엘릭서 숙취해소제와 함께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